여러분, 아침부터 1인당 마스크 2장 사겠다고 11시 반이 되도록 이렇게 줄을 서 있는 사람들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. 마스크를 사시는 분도 사시는 분이지만은 약국은 또 무슨 죄입니까? 마스크 2장 팔아가지고 얼마나 수입을 올리겠다고 이 많은 사람들의 인적조사와 시간을 낭비해가면서 마스크를 팔아야 된다는 이런 현실, 우리가 지금 보고 있지 않습니까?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주소입니다. 질 좋은 마스크는 전부 중국에다 보내고 이제는 심지어 중국에서 마스크를 수입하겠다는 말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. 추경 예산을 긴급히 써서 국민들이 안전하게 마스크를 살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이 정부의 일인데도 불구하고 그 추경 예산에 국민 1인당 100만원씩이니 50만원씩이니 주겠다고 하는 이런 작태들을 여러분은 도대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그 정도의 돈이면은 놀고 있는 공장을 돌려서라도 마스크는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보기에는 일부러 마스크를 생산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. 심지어 마스크 공장에 원가의 절반까지 주면서 국가가 매수하겠다고 하니까 공장이 문을 닫는 일까지 생겼고, 국민은 이렇게 줄을 서서 이 시간까지 마스크를 사야 되는 이 현실. 약국의 약사는 일일이 이름을 기록해 가면서도 마스크를 팔아야 하는 이런 상황. 이 마스크 한 장에 수천원, 수많은 수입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장차 이런 일이 계속되면 아마 약국도 문을 닫을 것입니다. 그럼 국민은 어디로 가서 또 마스크를 구해야 합니까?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국민을 길들이는 것도 아니고 고생을 시키는 이런 현실을 여러분은 잘 아셔야 됩니다. 각 유통장을 통해서, 반장을 통해서 마스크를 주면은 지역 시민들이 거기 가서 마스크를 사면 되는데, 이렇게 약국마다 줄을 서서 이 마스크 두 장에 목을 메고 이렇게 서 있어야 된다는 거 참으로 슬픈 현실 아닙니까? 21세기에 살고 있는 대한민국 경제대국 10이라고 소위 12라고 말하는 이 나라에서 고작 마스크 두 장 사기 위해서 이렇게 줄을 서야 한다는 이 한심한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. 몇 시간씩 줄을 서면서 이분들의 고생은 또 무엇이겠습니까? 이 많은 사람들의 시간 낭비는 누가 보상을 합니까? 국가가 국민을 안전하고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국가의 책무인데 이게 과연 나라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. 모든 것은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겠지만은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이런 광경을 처음 봅니다. 앞으로 우리는 또 다른 무언가를 받기 위해서 이렇게 줄을 서야 될지도 모릅니다. 기업이 문을 닫고 경제가 폭망하고 국가 부채가 눈덩이처럼 늘어나는 상황에서 우리라고 베네수엘라처럼 되지 말라는 법도 없습니다. 정말로 안타깝고 슬픈 현실을 여러분들은 잘 보시고 판단하셔야 합니다. 여러분 모두 이번 폐렴을 잘 이겨내시고 모두 다 건강하게 견뎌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